일단 첫 번째. 잘 봐. 이 문제를 풀 때는 센스가 있어야 돼. 봐봐. 야를 A라도, 야를 B라 두고, 야를 C라 두고. 그러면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10이지. 그럼 얘들아, 윤서야, 얘는 뭐라고 표현할 수 있어?
A 제곱, B 제곱, C 제곱.
그 다음에 아영아, 얘는 좀 더 크게. 그치, AC 되겠지. 그럼 봐봐 얘들아, 얘는 이거 되는 거니까 넘기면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C 마이너스 CA 이게 0이라고. 결과적으로 2분의 1에 외웠죠? A 빼기 B의 제곱, B 빼기 C의 제곱 플러스 C 빼기 A 제곱 이게 되겠지. 결과적으로 전체가 0 되려면 A는 B, B는 C, C는 A니까 세 개가 똑같겠지. 그러면 세 개를 더했을 때 10이 되면 세 개가 똑같기 때문에 4, 4, 4 되겠지. 따라서 X는 4고 Y는 2고 Z는 마이너스 4가 바로 정답. 됐니? 그래서 제곱해서 더해주시면 16 더하기 4 더하기 4, 16. 그래서 36이 바로 정답이 되는 겁니다. 이런 식으로 풀어주시면 되겠지.